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를 주님의 말씀과 함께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온전히 주님을 따르며 섬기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신명기 10장 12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10장 12절에서 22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각자 계신 곳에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10장 12절에서 22절. 이스라엘아, 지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분의 모든 길로 걸어가며 그분을 사랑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온 마음과 온 영혼으로 섬기며 내가 오늘 너희가 잘되라고 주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것이 아니냐. 보라, 하늘과 하늘에서 가장 높은 하늘도 땅과 그 안의 모든 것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해 있다. 오직 여호와께서 지금 다른 민족들 가운데서 너희를 선택하신 것은 너희 조상들을 기뻐하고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에 할례를 행하고 더 이상 목이 곧은 사람들이 되지 말라. <clears throat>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신의 신이시며 주의 주이시며 위대한 하나님이시며 강력하고 두려운 하나님이시다. 그분은 사람을 겉모양으로 보지 않으시고 뇌물을 받지 않으시는 분이시다. 그분은 고아와 과부의 사정을 변호하시고 이방 사람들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시며 사랑하시는 분이다. 그러니 너희는 이방 사람들을 사랑해야 한다. 이는 너희 자신도 이집트에서 이방 사람들이었기 때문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고 섬기라. 그분을 단단히 붙들고 그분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분은 너희의 찬양이시다. 그분은 너희가 너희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던 그 크고 놀라운 기적들을 너희를 위해 일으키신 너희 하나님이시다. 이집트로 내려간 너희 조상들은 모두 70명이었지만 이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셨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지난주 금요일 설교 때 이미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어떻게 다시 한번 여러분과 나눌까 고민하다가 윌리엄 윌버포스라는 영국의 정치가의 생애가 생각이 났습니다. 오늘은 실제적으로 오늘 본문 말씀 12절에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그분의 모든 길로 걸어가며 또한 그분을 사랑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온 마음과 온 영혼으로 섬기며 그리고 내가 오늘 너에게 잘되라고 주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삶이 구체적으로 어떤 삶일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윌리엄 윌버포스는 영국의 18세기 후반부에 태어났던 영국의 정치가입니다. 그는 할아버지가 무역상을 통해서 큰 돈을 벌었고, 그래서 막강한 재력으로 할아버지가 살고 있던 그 도시에서 두 번이나 시장을 할 정도로 재력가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그의 아버지도 그 할아버지의 재력을 물려받아서 상당한 재력을 축적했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윌버포스가 9살이었을 때 그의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윌버포스는 큰아버지 밑에서 이제 자라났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큰아버지는 감리교 교인이었고, 그에게 이제 복음주의 신앙의 유산을 윌버포스에게 주었던 그러한 큰아버지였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어렸을 때부터 신앙교육을 잘 받고 성장을 했지만은, 그러나 1776년에 그가 캠브리지 대학에 입학을 했을 때 그의 삶은 그렇게 모범적이거나 또 신앙인으로서 이제 꽤 경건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했고 또 방탕하게 대학 생활을 지냈고 성적도 그 동료들 중에서 가장 낮은 그러한 축에 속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그러는 가운데서도 윌버포스는 운이 좋았죠. 그래서 정말 이 사회생활을 잘 그 대학 안에서 하면서 당시에 윌리엄 피트 같은, 당시에 나중에 이제 영국의 수상이 되는 윌리엄 피트와 같은 그러한 친구들을 대학 다닐 때 만나게 됩니다. 21살에 대학을 졸업하고 막대한 재력과 또 뒤에서 엄청난 이 정치적인 후원에 힘입어서 21살에 이제 국회의원에 당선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 당시에 돈도 많고 재력도 있고, 그래서 별로 할 일도 없기 때문에 그냥 국회의원에 들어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사실 어떤 목적의식이나 뭔가 어떤 나라를 변화시키겠다는 어떤 거룩한, 아니면 정말 고귀한 그런 사명의식을 가지고 국회의원이 된 것이 아니라 그냥 할 일이 없어서, 그리고 돈과 재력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당시에는 이 표를 사는 것도 돈으로 살 수 있었던 그런 시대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21살에 국회의원이 됩니다.
아시다시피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윌리엄 피트라는 친구, 가장 캠브리지 다닐 때 절친이었던 이 친구가 24살에 영국의 최연소 수상이 됩니다. 그럼 생각을 해보십시오. 21살에 국회의원이 됐죠. 그리고 가장 자기랑 친한 그 절친이 영국의 수상이 됐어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영국에서 가장 이제 재력과 또 권력을 어린 나이에 20대 초반에 이제 가지게 되는 그러한 특권층에 윌리엄 윌버포스는 진입하게 된 것입니다. 나중에 1784년에 이제 선배와 유럽 여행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어요. 그 선배와 기차를 타고 유럽을 돌면서 이제 인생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그리고 신앙에 대해서 함께 대화를 나누는 그런 시간들을 갖게 됐어요. 우리가 자료를 찾아보면은 요한 웨슬레처럼 어떤 큰 드라마틱한 어떤 회심의 경험이나 영적 체험을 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윌리엄 윌버포스는 이 여행을 통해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그리고 주님을 다시 한번 만나는 그러한 회심의 경험을 하게 됩니다. 영국에 돌아온 윌버포스는 방탕했던 술과 도박을 끊고 그리고 성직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섬기겠다라는 결단을 하게 되죠. 그런데 아시다시피 그 주변에 윌리엄 니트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윌리엄 윌버포스를 말립니다. 네가 지금 올라와 있는 이 정치가의 자리에서 영국 사회를 이제 복음의 가치로, 기독교적인 그러한 가치를 가지고 사회를 개혁하고 변화시키는데 이 소명을 사용해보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제안을 받고, 그리고 이제 윌버포스는 정치가로서 이 사회의 나쁜 악습과 노예제도를 폐지하는 것을 결국은 목표로 삼고 이제 정치에 이제 들어서게 됩니다. 당시에 여러분, 영국은 이 유럽 가운데서 노예 무역을 통해서 막대한 부를 이제 얻는 그러한 나라였어요. 유럽의 다른 어떠한 국가들보다도 아프리카에서 이 노예들을 이제 싼 값에 노예로 데려와서 노동을 착취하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막대한 이익을 창출했던 그런 나라였어요. 그런데 당시에 이 흑인들의 이 삶의 모습이라는 것은 정말 끔찍하고 사실은 상상조차 하기 힘든 그러한 아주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던 그러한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윌리엄 윌버포스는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노예 제도를 폐지해야 되겠다라는 결심을 이제 하게 됩니다.
여러분, 정치가가 어떤 사회 구습이나 악습을 이제 바꾸는 데 있어서 얼마나 큰 저항과 어려움이 있는다는 것은 우리가 이 윌리엄 윌버포스의 생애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의회에서 이 노예 제도를 폐지하기 위한 법안이 11번이나 부결이 됩니다. 윌리엄 윌버포스는 클래펌 그룹이라는 당시의 사회에서 같이 이러한 비전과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어떤 함께하는 그러한 모임을 만들어서 이 노예 제도를 폐지하는 것을 각 사회 계층에다가 호소하고 또 법적으로 정치적으로 이것을 변화시키기 위한 다방면의 노력을 하게 됩니다. 당시에 클래펌파에 있는 많은 성도들이 복음주의 신앙 안에서 정말 사회의 가장 낮고 그리고 가난한 자들에게 자신의 물질과 사랑을 흘려보내는 그러한 절약운동과 나눔운동을 실천했던 그러한 사람들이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노예제도가 왜 폐지하기 어려웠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영국의 막대한 국부를 가져다주는 그 제도를 폐지한다는 것은 요즘 현대로 치면은 우리가 지금 요즘에 한국에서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반도체 산업이라든지 아니면 나라에 큰 부를 가져다주는 첨단 그런 기술 산업을 폐지하자, 뭐 이런 주장과 어떻게 보면 비슷한 그러한 이야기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결국은 이 클래펌파와 윌리엄 윌버포스의 기도와 헌신과 나눔의 실천을 통해서 1807년에 영국에서는 노예 무역 법안이 이제 폐지가 되는 것이 가결이 됩니다. 그리고 1833년에 영국에서 노예 제도가 완전히 없어지게 되는 그러한 결과를 보게 됐습니다. 1833년에 이 노예 제도가 폐지됐다는 소식을 듣고 윌리엄 윌버포스는 3일 뒤에 이제 하늘나라로 가게 됩니다. 여러분, 이 윌리엄 윌버포스는 기독교 정치가로서 도덕성 회복을 위해서 시민단체를 설립하고 또 성서 읽기 운동을 만들고 또 교회마다 주일학교를 보급하는 그러한 운동을 장려했고 또 술집에서 24시간 영업하는 것을 폐지하는 그런 법안을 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성행했던 아동들을 노동 현장에 데리고 와서 아동 노동을 시켰던 것들도 폐지시키는 그러한 일들을 평생 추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윌리엄 윌버포스의 가문이 엄청난 재력가 집안이라는 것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그런데 나중에 윌리엄 윌버포스가 세상을 떠날 때는 그에게 남겨진 재산이 얼마 없었다고 합니다. 평생 이러한 일들을 하기 위해서 사회의 나눔과 그리고 봉사를 실천했던 윌버포스의 인생의 마지막 모습들을 보면은 우리에게 잔잔한 감동이 있게 됩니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시며 또한 하늘에서도 가장 높은 하나님이시며 땅 안에 있는 모든 것보다도 더 크신 하나님, 그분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셨고 그리고 그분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여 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윌리엄 윌버포스처럼 정말 특권 계층으로 사회에서 정말 부와 명예와 권력을 가지게 되는 그 특별한 위치에 있었던 그러한 사람처럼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에게 그러한 존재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자기의 것으로 당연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자신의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그리고 소외된 자들 그리고 이방인들을 위해서 썼던 그러한 윌리엄 윌버포스의 삶이 오늘 신명기 10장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말씀의 실제적인 실천이요 교훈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성경에서 이 신명기 10장 이 후반부에 나오는 말씀과 동일한 맥락에 있는 말씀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 말씀은 어디입니까? 미가서 6장 8절의 말씀이에요. 미가서 6장 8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오 사람아, 무엇이 좋은지 이미 그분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여호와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은 공의에 맞게 행동하며 긍휼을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공의를 행하며 또한 인애를 사랑하며 그리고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경에서 세 가지 우리가 좀 머릿속에 계속 기억해야 될 개념이 있어요. 첫 번째는 정의라는 개념입니다. 정의는 히브리어로 미슈파트라는 개념이에요. 이 미슈파트는 하나님의 법도에 근거해서 이루어지는 올바른 사회 질서, 법, 재판, 규례, 심판 같은 것을 얘기합니다. 여러분, 공의가, 정의가 이 땅 가운데 올바로 세워져야 하는 거예요. 사람이 받아야 될 몫을 올바르게 받고 그리고 올바른 재판과 심판이 이루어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땅에 많은 자들이 정의를 부르짖고 공의를 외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이 정의만을 외치는 것이 아니에요. 정의의 이 동전의 다른 한면으로 인애를 얘기합니다. 인애는 무엇입니까? 헤세드입니다. 헤세드는 하나님의 성실, 자비, 긍휼, 그리고 하나님의 친절, 하나님의 신실함, 이 모든 것을 합친 것이 인애입니다.
결국은 왜 우리가 공의를 행하고 왜 우리가 정의를 행하느냐? 바로 이 헤세드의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사람들을 섬기고 그리고 사회에 봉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들을 하는 것이 우리 삶 가운데 정의를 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의와 인애를 함께 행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의로운 백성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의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제데카입니다. 제데카는 그냥 단순한 공의를 실행하는 그런 겉모습의 의가 아니라 올바른 관계를 가지고 있다라는 그러한 뜻이라고 해요. 결국은 이 제데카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서 나오는 의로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즉 마음의 동기가 인애로부터 나오는 것이 제데카의 삶입니다. 결국은 마음을 같이 하는 것, 그리고 마음을 함께 나누는 것, 그리고 함께 동감하고 동의하는 것이 관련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공의의 삶, 인애의 삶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우리 삶 가운데 무엇이 필요합니까? 미가서 6장 8절에 보면은 겸손히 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필요하다. 오늘 신명기 10장 12절에 보면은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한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기 위해서는 어떠한 과정이 필요합니까? 그분의 모든 길로 우리가 걸어가야 한다. 그리고 주님을 사랑해야 된다라는 말이 나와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겸손히 동행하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느끼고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느끼며 우리의 삶 가운데 인애와 공의를 실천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고 싶어요. 하나님, 우리 정치 분야에서, 하나님 우리 교육 분야에서, 하나님 우리 과학 분야에서, 하나님 예술 분야에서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말 하나님의 이 공의와 인애를 실천하고 사랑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정말 윌리엄 윌버포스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정말 이 땅 가운데 정말 많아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의 축복의 통로로 삼고자 하셨던 그 목적에 우리가 정말 부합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윌리엄 윌버포스의 인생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평생을 하나님의 그 비전을 위해서 이 나라의 악습과 노예제도를 폐지하기 위해서 평생 기도하고 함께 사람들과 힘을 합쳐서 정말 실제적으로 흑인에 대한 노예에 대한 편견을 없애고자 했던 윌리엄 윌버포스의 삶, 주일학교를 보급하고 성경 읽기를 하고 구체적인 삶의 현장 가운데서 하나님의 공의를, 하나님의 인애를 사랑하고 실천했던 그 윌리엄 윌버포스의 삶처럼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 가운데 하나님 이번에 새롭게 하나님 시작되는 국회, 하나님 아버지 우리 정부가, 아버지 우리 교육계가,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 우리 아부다비 온누리교회 공동체가 정말 이러한 미가서에 나오는 이 신명기 10장에 나오는 이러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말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가 늘 날마다의 삶 속에서 아버지 우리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러한 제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